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 남부역에서 가장 이쁘고 테라스가 엄청 큰 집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집 내부가 정말 이뻐요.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있는 구조고 테라스가 큰 거 기억하시고 안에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 들어오시면은 여기 뭐 일가소정 스위치는 다 기본이고요. 그리고 신발장 화이트로 예, 크게 예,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정말 이쁘게 되어 있어요. 밑에 타일도 예, 포세린 타일로 대리석 느낌 나는 것으로 시공해 주셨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는 중문 스타일이 좀 달라요. 자, 어떠세요? 블랙에 금색 무광 정말 이쁘죠? 이 문을 보시면은 폴딩 스윙 도어예요. 안에서 열 수 있고 이렇게 밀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자, 일단 들어오시면은 앞에 봐주세요. 어떠세요? <laughs> 앞에 지금 대나무가 이렇게 살짝 있고 테라스가 엄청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실에 앉아 있으면 어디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집 전체는 일단은 화이트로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바탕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아트 월이나 반대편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은 색상이 투톤으로 마감해 주셨고요. 반대편은 포세린 대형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엘지 힐센 에어컨 대용량, 그리고 요 중간에 아트 월 쪽에 예, 실링 팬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일단 바로 보셨으니까 일단 테라스부터 한번 보실게요. 테라스가 엄청 커요. 예. 자, 들어오시면은 지금 그레이로 이렇게 타일로 예, 꼼꼼하게 마감해 주셨고요. 지금 추운데 와, 이 정도 테라스면은 충분해요. 여기서 정원을 꾸민다거나 다 가능합니다. 왜냐? 사이즈가 너무 잘 나왔거든요. 앞에도 보시면은 view도 뻥 뚫려 있고요. 예. 어떠세요? 괜찮죠? 자, 추워서 <laughs> 일단 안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어, 바람이 엄청 불어서 지금 제가 예.
자, 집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느낌 참 좋아요. 밑에 위에 엘이디 등도 곳곳에 포인트 주셔가지고요. 예, 간접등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쪽에 일단 거실, 그 주방부터 보실게요. 주방을 보시면은 all white예요. 위에 천장도 예, 화이트, 위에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인데 위에 상부장 위에 라인 봐주세요. 몰딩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보시면 몰딩이 없어서 다 떨어지게끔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여기 미드웨이도 보시면은 와, 벽 이음새가 하나도 없어요. 자, 보세요. 벽 이음새가 하나도 없죠. 아예 통으로 맞춰서 껴놓은 느낌. 정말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 밑에 예, 식기세척기는 예, 무상 증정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여기 사각 싱크볼에다가 싱크대 여기 하, 하부장 상판 보시면은 여기도 아주 얇게 웨지 있게 시공을 해주셔서 정말 모던하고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 있고요. 위에 수납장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집의 메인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메인방 보시, 들어오시면은 자, 어떠세요? <laughs> 지금 집도 물론 잘 꾸며놨지만 도배라든가 이런 곳곳에 에어컨 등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 이쪽에 창가 쪽에도 엘이디 등이 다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영상 보시는 바 침대 놓고 이쪽에 장 놓고 하시면은 네, 충분해요. 자, 그리고 이쪽에 부부 욕실도 정말 고급스럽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자, 욕실 자체 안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창호가 예, 되어 있고 이쪽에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쪽에 거울, 엘이디 등 색깔 이렇게 변하고요. 모든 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작은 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작은 방도 들어오시면은 아, 정말 괜찮아요. 여기도 창호 아주 넓게 되어 있고 앞에 view도 뻥 뚫려 있어요. 자, 사이즈는 지금 디피된 거 보시면은 이쪽에다가 예, 침대 놓고 여기다가 책상 놓고 하시면은 아예 공부방 활용하시기에 딱 알맞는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또 작은 방.
자, 여기 작은 방은 지금 앞에 그 발코니하고 테라스로 이어지게끔 이렇게 연결 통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방 사이즈도 예, 넉넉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발코니 예, 가 있어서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기나 예, 건조기 직렬 설치하시고요. 그리고 왼쪽에 그 보일러, 일 등급 보일러, 그리고 바로 여기서 외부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널찍한 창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이라든가 예, 환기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욕실. 와, 정말 이쁘죠? 욕실이 와, 무슨 호텔 온 것 같아요. 자, 일단 공용 욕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환기 창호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이쪽에 턱도 잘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모서리 선반이 없어요. 그 대신 이렇게 깔끔하게 안쪽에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을 마련해 주셨고요. 그리고 여기 거울 수납장, 예. 위에는 이렇게 폴딩으로 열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열리게끔 해서 예, 공간 분할을 잘 주셨고요. 그리고 여기 턱이라든가 예, 모든 게 꼼꼼하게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욕실 자체가 보시면 타일을 대형 타일로 이렇게 꼼꼼하게 시공해서 뭔가 더 넓어 보이고 좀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보신 집은 집이 정말 이뻐요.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자녀가 딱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집도 정말 이쁘죠? 지금 보시는 집 외에 복층 세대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이 주택가여서 정말 조용하고 앞에 버스도 다양한 노선이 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천 남부역 도보로 팔 분 아니면 버스 한 번만 타고 가시면 이동할 수 있고요. 뭐 중동역이라든가 서울 쪽으로 금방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뭐 마트라든가 학교 정말 가까워서 아이 키우기 괜찮은 곳이에요. 예. 정말 오랜만에 잡지에 나올 만한 집을 소개시켜드려서 정말 좋고요. 얼른 오셔가지고 예, 인기 있는 집, 인기 있는 집 잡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